임신 중절 수술 후에 불임이 되면 어떡하나요? 자궁을 긁어내서 유산을 시키는 방법도 있지만 이런 얇은 빨대 같은 관을 이용하여 흡입 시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에스여성의원 원장 이혜연입니다. 오늘은 매우 민감한 주제 중 하나인 임신 중절 수술, 낙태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계획되지 않은 임신으로 임신 중절 수술을 고민 중인데 부작용은 없는지 또 주의사항은 없는지 설명드리고 사전에 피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임신 중절 수술, 낙태 수술이란 태아를 자궁에서 제거하는 의학적 시술을 말합니다. 많은 분들이 낙태는 불법이 아니야? 라고 알고 계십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헌법재판소에서 형법에 있는 낙태죄에 대해서 헌법 불합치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낙태죄 처벌 조항을 개정하거나 임신 중절을 합법화해야 했는데요. 국회에서 별다른 개정을 하지 못한 채로 십이월 삼십일일이 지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임신 중절은 합법화되었습니다. 임신 중절은 두 가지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술적 방법 또는 약물적 방법입니다. 수술적 방법은 임신이 얼마만큼 진행됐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일반적으로는 수면 마취 후 석션기를 통해 자궁 안에 있는 태아나 태반을 빨아들이는 방법입니다. 이런 큐렛이라는 기구를 통하여 자궁을 긁어내서 유산을 시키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최대한 자궁에 무리가 없도록 이런 얇은 빨대 같은 관을 이용하여 흡입 시술을 합니다. 다음으로 약물적 방법은 임신을 중단시키는 약이나 주사를 통해 유산을 하는 방법입니다. 미소프로스톨이나 엠티엑스와 같은 약물을 사용하는데 임신 초기에 성공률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약물 유산에 관련된 영상은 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임신 중절 수술을 쉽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데 부작용에 대해서도 꼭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에는 큰 부작용이 없는 간단한 시술이긴 하지만 임신 중절 수술 후에 출혈, 감염, 자궁 내막 손상과 같은 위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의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 수술이 깨끗하게 되었는지 초음파를 확인하긴 하지만 수술 후에 생기는 고인 피가 잘 빠져나오는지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수술 후에 염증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인데 요즘에는 항생제가 발달되어 있어서 수술 당일날 항생제 주사를 맞고 또 항생제를 일주일간 복용하면 대개의 경우에는 염증은 잘 생기지 않는 편입니다. 다만 수술 후 이 주 동안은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술은 피하셔야 하고 잠자리는 이 주일간 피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신 중절 수술 후에 자궁 내막 손상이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가장 심한 경우에는 자궁 내벽이 엉겨 붙어서 생리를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궁 내막에 생긴 상처가 섬유화가 되면서 불임이나 습관성 유산, 무월경을 유발하는 아셔만 증후군이 바로 이것입니다. 특히 삼 회 이상의 반복적인 수술은 자궁 내막 회복에 장기적인 영향을 주어 다음 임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자궁 내막 손상을 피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반드시 피임을 하여야 하고, 부득이한 경우에 꼭 임신 중절 수술이 필요하다면 임신 초기라면 약물적 방법을 이용하여 시술을 받거나 또 경험이 있는 병원에서 안전하게 시술을 받으시고 또 사후 염증 관리도 확실히 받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임신 중절 수술을 줄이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피임입니다. 피임약, 콘돔, 자궁 내 장치, 임플라논 등 다양한 피임 방법이 존재하며 이러한 피임 방법은 개인의 건강, 또 선호도, 잠자리 패턴에 따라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과거보다 피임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면서 피임을 잘 하고 계시는 경우도 많지만 생리 불순으로 인하여 난 임신이 안 되겠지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우에 원치 않는 임신이 되는 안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임신 중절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임신 중절 수술은 여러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경우도 있지만 올바른 피임 방법과 충분한 정보를 통해 원치 않는 임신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가장 중요한 점은 임신 중절 수술이 개인의 선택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 후에 결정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에스여성의원으로 내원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에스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